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송길영 작가의 시대예보, 호명사회, 발췌본하고 목차입니다.
네.
이걸 보면서 우리 사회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어, 특히 호명사회라는 키워드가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이 변화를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이 자료의 아주 핵심적인 부분은 그거죠. 예전에는 뭐랄까, 거대 조직 그 그늘 아래 좀 가려져 있었잖아요, 개인들이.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자신의 이름으로, 정말 그 이름으로 딱 전면에 나서고 또 그 이름값에 맞는 책임, 그리고 보상, 이런 걸 요구하는 시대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아, 예를 들면 예전엔 그냥 무슨 무슨 회사 김대리였다면
네, 맞아요. 그게 아니라 뭐 콘텐츠 크리에이터 김민지 이런 식으로요. 개인이 딱 드러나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이네요. 그러니까 거대한 집단 속에 그냥 나 하나쯤이야 하는 그런 익명성에 기대던 시대는 가고 이제는 개개인의 이름, 네, 바로 당신의 이름이 중요해지는 그런 사회가 오고 있다는 거죠.
음, 음.
이게 여러분께는 좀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이 변화의 큰 물결 속에서 어떤 기회를 좀 잡아야 할지, 또 뭘 대비해야 할지 오늘 저희는 이 자료를 보면서요. 개인화라든지 기술 발전, 뭐 경쟁 심화, 그리고 새로운 관계 맺기 방식 이런 우리 시대의 중요한 모습들을 좀 파헤쳐 보고요. 그 안에 숨겨진 핵심적인 통찰, 이건 같이 찾아보려고 합니다.
있습니다. 그럼 우선 호명사회라는 개념, 이거부터 좀 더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단순히 그냥 이름이 불린다? 이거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전엔 내가 어디 소속되어 있느냐, 그 집단이 나를 설명하는 거의 전부였잖아요.
네, 그랬죠.
근데 이제는 K스튜디오의 실장, K 이런 식으로 개인이 먼저 딱 서는 거죠. 서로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이렇게 개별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시대. 이게 호명사회의 어떤 기본적인 그림인 것 같은데 어, 좀 더 깊은 뜻이 있을까요?
핵심은요, 결국 개인의 책임, 그리고 그 책임에 따르는 보상, 이게 아주 명확해지는 시스템으로 사회가 바뀔 수 있다는 가능성인 것 같아요. 자료에도 나오지만 자신이 한 일을 책임지고 온전히 자신이 한 일의 보상을 받는 새로운 공정사회, 이 구절이 딱 보여주죠.
아, 공정함에 대한 요구가 커지는 거랑도 연결되는군요.
그렇죠. 거대 조직의 힘은 어떻게 보면 좀 상대적으로 약해지고 대신에 작지만 굉장히 날카로운 전문성을 가진 조직 혹은 그냥 개인이죠. 이런 개인들이 더 주목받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개인이 중요해지니까 그 충주시 홍보맨 같은 사례들이 나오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냥 조직의 부속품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하나의 컨텐츠고 브랜드가 되는 시대라는 거죠. 아, 그래서 작아지는 조직, 커지는 사람. 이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조직 경계는 흐려지고 개인의 역량, 영향력이 더 중요해진다.
근데 이게 마냥 또 장밋빛 미래만은 아닐 겁니다. 필연적으로 불안감을 가져오죠. 자료 일 장 제목부터가 시뮬레이션 과잉이잖아요.
이런 맥락하고 딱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음, 불안, 그렇죠. 경제적인 불확실성도 크고 또 건강 염려도 끊이지 않고요. 특히 자료에 나온 통계 오십 대 이상 절반 이상이 정신건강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 이거 좀 충격적인데요.
네, 상당히 높은 수치죠. 미디어가 또 이런 불안을 막 부추기는 측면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고요.
아, 맞아요. 온갖 사건 사고가 그냥 실시간으로 막 쏟아지잖아요. 그러다 보면 꼭 세상의 모든 위험이 다 나한테 닥칠 것처럼 느끼게 되는 그런 역기능적 불안, 이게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뮬레이션 과잉이라는 개념이 딱 등장하는데 이게 상당히 흥미로워요. 뭐냐면 기술이 발달하면서 현실하고 가상의 경계가 점점 모호해지고 우리 삶 자체가 점점 더 시뮬레이션처럼 변해간다는 진단이에요.
시뮬레이션처럼 변한다? 어떤 의미죠?
예를 들면 온라인에서 또 다른 나, 페르소나를 만들어서 활동한다거나 아니면 여행이나 뭐 중요한 경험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걸 하기 전에 미리 다 계획하고 후기 수십 개 읽어보고 이런 식으로 삶을 미리 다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죠.
아, 그러고 보니까 저도 맛집 하나 가려고 해도 리뷰 사진 수십 장 보고 동선까지 미리 다 짜고 가네요. 진짜 그러네요. 근데 이게 너무 심해지면 오히려 결정을 못 내리는 거 아니에요? 행동을 못 하고?
맞아요. 그게 바로 분석마비, analysis paralysis 상태죠. 너무 많이 분석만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책에서도 우리는 닥터 스트레인지가 아니기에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는 그런 환상에서 좀 벗어나야 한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잖아요.
네, 예측 불가능성을 인정해야 한다. 오히려 그게 더 중요하다는 역설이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동시에 과거의 성공 방정식, 그러니까 소위 선배들의 공식이라고 불리던 것들 있잖아요. 평생 직장이라든지 연공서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
아, 네네.
이런 인식이 쫙 퍼지고 있죠. 뭐 엔잡러, gig worker, 잦은 이직 이런 게 이제 새로운 표준, new normal이 되면서 끊임없이 배우고 적응하는 게 필수가 된 거예요. 뭐 선배라고 해서 무조건 따르던 그런 문화도 많이 희미해졌고요.
그리고 삶을 너무 이렇게 숫자로만 보려는 경향도 강해지는 것 같아요. 내 머릿속에 엑셀이라는 표현이 딱인데 모든 걸 측정하고 효율을 따지려는 거죠.
네, 맞아요.
뭐 파이어족 아시죠? 경제적 자립해서 조기 은퇴하려는 거. 아니면 뭐 예산관리 앱 쓰는 거 이런 건 물론이고 심지어 연애나 결혼 준비까지도 결혼 준비 체크리스트 디 백팔십 막 이런 식으로 관리하려고 하잖아요.
아하, 그렇죠.
관계나 경험에서도 알오아이, 투자 대비 수익률을 따지려고 드는 모습은 좀 씁쓸하기도 하고요.
네. 이런 압박감이 결국은 경쟁을 더 빨리, 더 치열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유치원까지 내려간 의대 준비반, 이 소제목이 아주 상징적인데 정말 어린 나이부터 극심한 경쟁 구도에 놓이게 되고 사회가 정해놓은 듯한 어떤 성공 모델, 그걸 향해서 막 달려가도록 압박받는 그런 현실인 거죠.
아, 그럼 이렇게 삶의 거의 모든 영역에서 경쟁이 치열해지는 근본적인 이유, 이게 뭘까요? 이 장 제목이 상호 경쟁의 인플레이션이던데 여기서 좀 힌트를 찾을 수 있을까요?
네, 말 그대로 경쟁 인플레이션 시대라는 겁니다. 경쟁의 가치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거죠. 더 많은 노력을 해도 얻는 게 줄어드는 느낌.
아, 인플레이션처럼 가치가 떨어진다.
그렇죠. 직업, 교육, 사회적 지위는 물론이고요. 이제는 하다못해 취미 생활까지 경쟁의 장이 되어버렸어요. 예전에는 뭐 과정에서 노력하는 거, 열정, 그 자체도 좀 가치를 인정받는 분위기였잖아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눈에 보이는 결과, 딱 숫자로 증명되는 성과, 이것만 중요하게 여기는 분위기죠. 심지어 열정의 가치 폭락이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사람을 뽑고 평가하는 방식 자체도 달라지고 있다는 점도 흥미롭네요. 기존의 뭐 시험이나 면접만으로는 진짜 실력을 알기 어렵다, 이런 인식이 커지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지원자를 분석한다거나 아니면 자격증보다는 실제 프로젝트 경험, 이걸 담은 포트폴리오를 더 중요하게 본다거나 이런 경향이 강해지고 있죠.
네, 맞아요. 최근에 많이 이야기되는 조용한 퇴사, quiet quitting이나 조용한 구직, quiet job seeking 같은 현상도 이런 변화랑 관련이 깊어 보입니다.
아, 조용한 퇴사. 주어진 일만 딱 최소한으로 한다는 거요. 예전에 월급 루팡이란 말도 있었잖아요. 이것도 비슷한 맥락일까요?
그렇죠. 월급 루팡 현상. 월급 받는 만큼만 정말 최소한으로 일하려는 태도. 이게 조직에 대한 몰입도가 떨어지는 거랑 바로 연결되죠.
음,
단순히 월급 수준만이 아니라 일과 삶의 균형, 워라밸이라고 하죠. 아니면 개인적인 성장, 이런 걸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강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예전 같은 조직 충성심, 이런 건 기대하기 어려워진 거죠. 좋은 직장의 기준 자체가 바뀌고 있는 겁니다.
확실히 기준이 변하고 있네요. 근데 이런 변화 앞에서 세대 간의 시각 차이도 좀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오십 대 퇴직자의 눈물, 이런 소제목처럼 기성세대는 이 급변하는 환경에 적응하기 어렵다, 이렇게 토로하는 반면에 젊은 세대는 또 이 젊은 내 꿈이 아니었다 이러면서 기존의 성공 공식에 의문을 던지고 나만의 행복 기준을 찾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요.
네.
은퇴하고 나서 유튜버로 제이의 인생 시작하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도 이런 변화의 한 단면이겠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불안하고 경쟁이 막심한 시대에 개인은 어디서 방향을 찾아야 할까요?
삼 장 제목이 호호에서 자립을 찾다인데 여기서 중요한 실마리를 좀 던져주는 것 같아요.
호호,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 여기서 핵심은 이 좋아함의 힘인 것 같네요. 자료에 술이 좋아서 이걸 하고 있어요. 이런 말이 나오던데 이게 딱 그런 거죠. 외부 시선이나 사회적 기준이 아니라 내가 진짜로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 여기에 귀 기울이는 게 자립의 출발점이다.
그렇죠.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길이 아니라 내 가슴이 뛰는 길을 찾는 것. 아, 결국은 자기 인식이 가장 중요한 무기가 되는 거네요.
네. 미래의 직업에 대한 전망도 여기서 좀 나오는데요. 에이아이가 앞으로 수많은 일자리를 대체할 거다 이런 예측이 많잖아요.
네, 걱정도 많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 고유의 영역은 계속 남아있을 거라는 거죠. 특히 공감 능력, 창의성, 그리고 깊이 있는 인간적인 상호작용 이런 게 중요한 분야들이요. 에이아이가 따라할 수 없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의 가치가 오히려 더 부각될 거다 이런 예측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립이라는 게 그냥 경제적으로 독립하거나 혼자 딱 떨어져 나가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좀 더 깊은 의미가 있죠.
현실에서 도망치는 게 아니라 내가 내린 선택과 그 결과까지 온전히 짊어지는 태도, 이걸 말하는 것 같아요. 도망가자가 아니라 길어지자, 이 표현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아, 네.
단기적으로 그냥 회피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걸리더라도 나만의 길을 꾸준히 만들어 가겠다, 이런 장기적인 관점이죠. 그리고 이런 자립이 고립을 뜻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호호, 즉 선호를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과 새롭게 연결될 기회를 찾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립을 가능하게 해주는 도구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죠. 뭐 에이아이 기술이라든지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 데이터를 분석하는 능력, 금융 지식, 그리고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것들이 개인의 성장을 많이 돕고 있죠.
도구들이 많아졌네요.
네, 과거에는 딱 정해진 규칙에 따라 움직이는 시스템, 뭐 룰 베이스 전문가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런 게 주류였다면 이제는 개인의 경험이나 노하우, 다시 말해 인간 전문가, human expert의 역량이 더 중요해지는 시대로 가고 있다. 이런 분석도 꽤 흥미로웠습니다.
작지만 충실하게 자기만의 영역을 만드는 방식도 주목할 필요가 있겠어요. 원테이블 레스토랑의 충실함, 이 비유가 재밌던데요.
네, 그렇죠. 비유가 좋죠.
모두에게 사랑받으려고 애쓰기보다는 특정 취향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에게 깊이 있는 경험, 그리고 진정성 있는 가치를 제공하는 방식. 규모는 작을지 몰라도 그 안에서의 만족도나 관계의 질은 훨씬 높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런 개인들이 서로 연결되는 방식도 달라지고 있어요. 도반, 같은 책을 읽는 사람들, 이런 표현처럼요. 지리적인 한계나 전통적인 인맥을 넘어서서 공통의 관심사나 가치를 기반으로 좀 느슨하지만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거죠. 온라인 커뮤니티가 이런 연결에 아주 중요한 허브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 이런 새로운 연결의 형태. 이걸 사장 선택의 연대에서 더 깊이 다루는군요.
과거에는 우리가 뭐 혈연, 지연, 학연 이런 거 있잖아요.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주어진 관계, 여기에 좀 묶여 있었다면
네, 거의 운명 공동체처럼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개인이 자신의 가치관이나 목표에 따라서 관계를 능동적으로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시대로 가고 있다. 마치 예전 연좌제처럼 엮이는 게 아니라 주체적으로 관계를 맺는 선택의 연대로 가고 있다. 이런 말이네요.
네, 예를 들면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동호회 활동이 좀 깊어져서 단순한 취미 공유를 넘어서 서로에게 정서적인 지지망이 되어주는 경우도 있고요. 또 최근에 등장하는 다양한 형태의 하우스 공동체들, 이런 것도 좋은 예시가 될 수 있어요.
하우스 공동체요?
네, 뭐 물리적인 공간을 같이 쓰기도 하고 아니면 온라인상에서 아주 긴밀하게 교류하면서 사실상 대안가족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하는 거죠.
전문성의 개념도 훨씬 넓어지고 세분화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미스터 초밥왕에 나올 법한 뭔가 거창한 장인의 기술 이런 게 주로 인정받았다면
<laughs> 네, 뭔가 대단해 보이는 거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에어비앤비 청소학원처럼 아주 실용적이고 구체적인 노하우나 기술도 충분히 가치 있는 전문성으로 인정받는다는 거죠. 누구나 자기 경험이랑 지식을 바탕으로 특정 분야의 전문가나 교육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 셈이네요.
네, 춤으로 모인 대안가족 사례처럼 공유된 활동이나 가치를 중심으로 기존의 가족 형태를 넘어서는 새로운 공동체를 이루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고요. 전통적인 가족 개념이 좀 변화하면서 소속감이나 유대감을 채울 새로운 형태의 관계를 사람들이 모색하는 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개인이 점점 파편화되고 각자의 선택이 중요해지는 시대일수록 역설적으로 의식적인 관계 맺기 노력이 더 중요해지는 건 아닐까요? 일상의 연대, 다정함, 이 소제목이 되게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음, 그렇죠. 다정함.
적절한 거리를 딱 유지하면서도 서로에게 온기나 관심을 건네는 것, 책에서 인용한 Distance the key to kindness라는 말처럼요. 너무 가깝지도 또 너무 멀지도 않은 느슨하지만 따뜻한 연결, 이게 오히려 더 소중해지는 시대 같아요.
관계의 형태 자체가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단순히 뭐 동호회 수준을 넘어서 특정 관심사에 아주 깊이 파고드는 돌연변이족 같은 그룹이 등장하기도 하고요.
돌연변이족이요?
네, 좀 특이하죠. 그리고 연애나 결혼과는 또 다른 형태로 식사나 특정 활동을 그냥 함께하는 파트너로서의 동반자 개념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관계의 스펙트럼이 훨씬 더 다양해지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오 장하고 에필로그인데요. 호명사회라는 큰 제목 아래에서 이 모든 변화를 좀 아우르면서 결국 우리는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 질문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되는 키워드가 바로 증명입니다. 생존을 위한 증거주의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결국 우리는 자신의 가치 또 자신의 역량을 끊임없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증명해야 하는 사회에 살고 있다는 거죠.
계속 증명해야 한다.
네. 모든 것이 기록되고 평가받는, 어떻게 보면 투명성이 굉장히 강화된 사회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마치 뭐랄까, 천 개의 눈이 나를 계속 지켜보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개인의 어깨, 천 개의 눈. 아, 이 비유가 정말 적절하네요. 개인에게 주어진 자유와 책임이 커진 만큼 사회적인 시선이나 평가에서도 자유로울 수 없다는 의미겠죠. 모든 게 데이터로 남는 시대잖아요. 책 표현대로라면 전 지구 위 오늘까지의 모든 정보가 나의 평가 자료가 될 수도 있는 시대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자립이라는 것이 이게 하루아침에 뚝딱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점도 강조됩니다. 도바넴 이십 년에 걸친 자립 사례처럼 자신만의 길을 만들고 거기에 단단하게 서기까지는 꽤 긴 시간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아주 현실적인 조언도 담겨 있습니다.
네, 쉽지 않은 과정이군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호명사회의 핵심은 더 이상 익명성 뒤에 숨지 않고 자기 이름으로 당당히 서는 것, 그리고 동시에 타인의 개별성 또한 존중하고 그 이름을 제대로 불러주는 태도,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수동적으로 관계가 그냥 주어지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좀 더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고 서로를 알아가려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우리 모두 작가가 되어 하다, 이 마지막 통찰이 저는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아, 네, 저도요. 누군가 나를 정의해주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이야기, 서사를 내가 직접 쓰고 만들어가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되더라고요. 나라는 사람, 나의 가치, 이걸 설득력 있는 이야기로 풀어내는 능력, 즉 스토리텔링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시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는 호명사회라는 렌즈를 통해서 우리 시대의 여러 중요한 변화들을 살펴봤습니다. 거대 집단의 시대에서 개인의 시대로, 또 익명성에서 호명으로, 주어진 관계에서 선택하는 관계로 나아가는 이 큰 흐름 속에서요. 불안과 경쟁이라는 어떤 도전 과제와 함께 개인의 호호, 즉 선호에 기반한 자립, 그리고 새로운 형태의 연대라는 기회가 공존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많은 생각거리를 던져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렇게 모두가 자신의 이름을 내걸고 스스로를 계속 증명해야 하는 호명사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피상적인 관계들을 넘어서서 서로에게 진정으로 의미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당신은 당신의 이름을 빛내기 위한 노력과 또 타인과 깊이 연결되고자 하는 마음 사이에서 지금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고 계시나요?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더 흥미로운 탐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